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진. 아멘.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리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아멘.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삼 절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아멘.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박인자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도 저희들 단잠자게 하시고 이 새벽에 많은 사람들 중 저희들을 기도용사로 세워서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신 은혜 감사드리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이 이 코로나로 인하여 저희들이 입을 막고 아버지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나 그래도 하나님께서 저희 먼저 믿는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안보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지켜주심을 감사드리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먼저 믿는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늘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주시고 아버지 앞에 정말로 안 믿는 자보다 더 잘되게 하시고 강건함으로 지켜주셔서 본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 산 증인이 다 될 수 있는 우리 우두재단 모든 형제 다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말세에 안 믿는 자들 아버지 앞에 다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저희들이 막말로 이 세상을 살아왔기에 하나님께서 입을 막고 회개할 줄 알지만 저희들이 더 어려운 상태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보시고 도우사 우리 우두재단 젊은이들 노년에 이르기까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더욱더욱 매달려 기도할 수 있는 힘과 능력 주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 믿고 구합나니 하루속히 이 코로나가 종멸되어 저희들이 마스크 벗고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게 도와주시고 속회가 회복되어 하나님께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멘.
여름이 되어 어린, 어린이들 여름 성경학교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린이들 건강 지켜주셔서 우두재단을 이끌고 가시는 기둥들이 다 될 텐데 주님 앞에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고 아버지 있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하루속히 우두재단에 예배가 회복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 성령으로 인도하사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아멘.
저희들은 무디하여 쓰러질까 두렵사오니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 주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사 정말로 하고자 하면 할 수 있다는 것을 구호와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원하옵고 바라옵기는 이 세상이 너무나도 혼탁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사 하루속히 대한민국의 평화롭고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하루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 밥도 하여 친목을 도모하고 서로 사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원하옵고 바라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원찮은 병으로 고생하는 자 많습니다. 하나님 치료하시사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그들이 깨끗이 나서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산 증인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멘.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늘 하나님을 앞에 매달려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나라에 상달되어 모든 것이 주님 뜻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우리 성도들은 또 그 보답하여 새벽마다 아버지 앞에 나오게 하시고 수요예배 수요예배 아버지 비대로 하지 않고 주님 앞에 나와 몸 바쳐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부족한 진 일일이 구하지 못한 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용사로 세워주셔서 새벽마다 아버지 앞에 나와 간구하게 하시고, 우리 오늘은 마리아 회원들이 아버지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날입니다. 너무나도 연약하고 아버지 연세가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곤비한 가운데 있사오니 강건함으로 주시어서 마리아 회원들 다 깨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저희들이 왔다 거저가는 데 되지 않고 은혜 받게 하시고 마음이 뜨겁게 성령을 주셔서 더욱더욱 이 제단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올 때에 부족한 진 예수님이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 예레미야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에는 천육십칠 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일 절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기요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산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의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뿐이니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님이시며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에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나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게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상이요 이스라엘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 마리아 선교회 찬양하여 주시겠습니다. 성도들 가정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십 장에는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손으로 만든 신, 아무리 아름답게 장식하고 꾸미고 치장한다고 하여도 한 사람이 작품으로 만든 것에 불과하고 그것을 섬기는 백성이나 사람은 어리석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버리고 그리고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아세라, 바알신을 섬기는 것을 안타까워 소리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므로 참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높이고 따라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섬겨온 하나님을 결코 잊지 말고 열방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우상은 사람의 마음대로 만든 것으로 아무 생명도 능력도 없는 무능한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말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우상들은 장인의 손에 의해서 도구로 또는 오늘 말씀에는 도끼로 만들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대로 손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생명도 없고 능력도 가지지 못하고, 그리고 주인이 이리저리 옮겨주어야 비로소 거기 서 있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은 아무 생명과 능력이 없는 우상을 믿고 따르고 의지하지 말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 능력도 없고 생명이 없는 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은 어리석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생명 없는 조각품은 자기 자신도 지키지 못하고 그것을 믿는 사람도 지켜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이 만들어 놓은 모습 그대로 있으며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는 무기력한 그러한 조각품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여호와 하나님은 참되시고 살아계시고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하나님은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을 가진 자들이 그로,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안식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은 신비한 것이죠. 우리가 생명을 함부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만들 수 없는 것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혹시 화성에 생명이 있지 않을까 생명체를 찾으러 그 먼데 로켓을 동원해서 우주선을 동원해서 갔는데 아직까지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신비한 생명을 만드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속에 살아계시고 그리고 역사하시고 함께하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 지시, 우리 자신이 지금 살아가는 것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토록 우주를 다스리시고 세계와 인생을 다스리시는 영원한 하나님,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을 믿고 모시고 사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멸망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과 그것을 섬기는 자들, 이 세상에 있을 때에 일시적으로 강하고 잘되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지막에는 그것과 함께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하늘의 징조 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때문에 겁먹을 필요도 없고 우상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이 하나님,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인생의 걸음을 인도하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삼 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우리가 막 걸어다니고 살아가는 게 내 맘대로 그렇게 걸어다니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맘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의 대신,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어떤 대책도 세울 수 없는 이 유다의 현실 앞에서 인생의 길과 걸음이 누구에게 있는가? 하나님에게 있다. 나에게 있지 않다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인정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순종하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을 불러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수많은 우상들과 헛된 신들이 있사오나 저희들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살아서 역사하시고 이 인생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참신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 인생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 같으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인생의 걸음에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 높이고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병마와 싸우고 있는 우리 남구훈 권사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만져주셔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건강을 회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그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 만져주시고 고쳐주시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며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찬송으로 영광 올려드린 마리아 선교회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강건하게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가는 귀한 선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